국내 한 백화점에서 반짝 한정 수량으로 이 과자를 판매했고요. 방송인 안선영 씨가 유럽 여행 중에 이 과자의 인증샷을 자신의 별스타그램에 올리며 어떻게 구했냐며 이 과자의 위험을 아는 사람들에겐 세상 모든 부러움을 다 받았다는데요.
네.
바로 그 주인공은 스페인산 감자칩 보닐땡입니다. 일단 스페인에선 감자칩을 과자나 주전부리가 아니라 감자를 얇게 썰어 튀긴 요리라고 생각을 해서요.
음.
밥을 먹을 때도 감자칩이 반찬처럼 테이블 위에 올라오고요. 그래서 감자칩을 사러 슈퍼가 아니라 재래시장을 찾아갈 정도입니다.
어.
그런 스페인에서도 으뜸 of 으뜸이 바로 이 보닐땡 감자칩인데, 특히 스페인 북서부 지방의 갈리시아의 명물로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삼 대째 이어온 유서 깊은 감자칩 가문에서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전역과 스페인 북부 지역의 엄선된 감자에 오직 올리브 오일만 천일염을 살짝 가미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보닐땡의 바삭바삭 맛있는 비결에는 이 며느리까지만 안다는 커팅 노하우가 자부심입니다. 우리는 보통 감자칩 그러면 뭔가 안 건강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짜고 기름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예.
하지만 이 보닐땡 감자칩은 유럽의 십 대 건강한 식품으로 선정이 됐고요.
와. 건강 감자칩.
임산부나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어떻게든 이 보닐땡 감자칩은 get하려고 하게 됩니다.
우와.
한국에서는 구매 대행 등으로 구하려고 치면 부르는 게 값이 되고요. 비싸게는 한 통에 오만 원까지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유.
감자칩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스페인 현지에서는 고작 한 통에 만 오천 원이면 충분하고요. 게다가 이 큰 통을 다 사는 게 야, 양이 너무 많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현지에서는 봉지 과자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김에 통으로 그냥 하나 사놓은 것도 괜찮겠네요.
예.
이제 사올 때는 그렇지만 가서 한번 먹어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때 이제 봉지로.
그럴 때 이제 봉지로 한번 해보고.
어. 어, 근데 진짜 건강 감자칩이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땡기네요.
How my mouth just drip potato chips. How my mouth.